안녕하십니까, 문틀란티비입니다. 김현지에 대한 그 국감 증인 채택이 아, 결국 끝내 이게 무산될 것 같습니다. 법사위라든지 몇몇 아, 상임위에서 어, 김현지 국감 출석에 대해서 자, 야당이 강력하게 요구를 했지만 민주당이 수혜힘으로 계속 깔아뭉개고 있고, 그동안 어, 대통령실에서 나간다, 아, 뭐 이렇게 얘기를 해오고, 그 다음에 민주당에서는 이제 결국 대통령실과 민주당이 뒷구녕으로 얘기해서 절대 나가면 안 된다, 김현지 나가면 이 정권이 흔들린다, 아, 이런 식으로 아, 이들의 그 저 내부적으로 커넥션이 있었던 것으로 보입니다. 요새 그 김현지 이재명 관련된 충격적인 영상 뭐 이런 것도 공개가 된 마당이기 때문에 국민들이 더욱 이상하게 보고 있습니다. 이런 자가 어떻게 대통령실의 한가운데 가서 권력을 휘두르나 이렇게 생각하지 않겠습니까? 이재명 자체도 마찬가지지만, 그래서 이 지금 뭔가 숨기고, 숨기고 있는 것 같다. 그러니까 김현지 차원에서의 그 뭐 비리 이런 것뿐만이 아니라 이재명과의 관계에서 뭐가 뭘 숨기고 있는 것 같다. 이런 의혹이 아, 점점 좀 커질 수밖에 없는 상황입니다, 이게. 그래서 이들이 김현지 그 국감 출석을 거부하지만, 그러나 이제 밑바닥으로는 국민들의 어떤 그 의심, 의구심은 오히려 어, 더 커질 수밖에 없게 됐다, 이런 것입니다. 공, 국가 공무원이면 더군다나 대통령실에 있으면 당연히 나와서 의원들의 질의에 대해서 답변해야 되는데 하질 않아? 이게 말이 안 되는 것이죠. 자, 이런 가운데 전국의 그 이천육백 곳에 아, 지금 이제 현수막이 걸려 있는데, 아, 그 내용이 보면 이 이재명 정권의 지금 여러 가지 그 문제점들, 의문스러운 부분들, 자, 위험한 부분들, 이런 부분들을 잘 이렇게 정리해서 그런 내용을 담은 이 현수막이 전국에 이천육백 장이 걸려 있다는 것입니다. 이 현수막이 이게 사실은 그 굉장히 영향력이 큽니다. 뭐 사거리라든지 어, 사람들이 많이 이렇게 볼 수 있는 그런 곳에 딱 걸어놓고 그 내용의 핵심적인 것, 최근에 그 핫 이슈, 뭐 김현지라든지 이런 거 관련해서 현수막을 걸어놓으면은 이게 지금 정치적으로 상당한 영향을 미칠 수밖에 없어요. 뭐 지금 예를 들면 김현지가 대체 누구냐, 이게 지금 전국적으로 거의 붙어 있어요. 어, 그래서 그리고 언론에, 대한민국 언론들, 좌파 언론들의 이중잣대, 이재명, 김현지에 대해서는 입을 꽉 다물고 명비어천가하고, 그 다음에 이 무슨 시시콜콜한 이런 거 가지고 윤석열 대통령 시비건 그런 언론들이 많죠, 많죠 지금. 최근에 캄보디아 사태가 있었죠. 안타깝게 거기서 죽임을 당한 우리 그 국민들도 있고 한데, 아, 이런 부분들, 거기에 이제 그 배후가, 그 폭력 조직의 배후가 지금 중국으로 드러나고 있습니다. 중국으로. 상층부는 중국이다. 아, 이런 얘기도 지금 나오고 있는데, 그래서 중국인 무비자 입국을 중단하라. 아, 이게 연결이 되죠. 그래서 중국인들 무비자 입국을 막 하고 있어요, 이재명 정권이. 불안한 거예요, 누가 봐도. 이런 부분들 이렇게 걸어놓으면, 자, 이재명 정권이 참 문제다. 역시 친중 반미 정권이구나. 시진핑 눈치를 보는구나. 국민들이 그런 비판이 커질 수밖에 없을 것이다 생각이 됩니다. 대한민국의 언론들이 지금 명비어천가를 하고 있다 보니까 잘 그 이런 부분들 심각한 문제를 다루지 않, 않고 있는데, 이렇게 해서 이런 그 시민단체들이 현수막을 통해서 걸어놓고 이렇게 하면 언론에도 거꾸로 영향을 미칠 수도 있다. 아, 저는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. 자, 김현지가 대체 누구냐? 이게 전국에 지금 붙어 있어요.
그래서 뭐 김현지가 나오면은 물어볼 수 있는 점은 이제 있죠. 근데 이제 나오지 않으니까 물어보지는 못하지만 뭐 제보, 국힘이라든지 제보가 좀 많이 들어왔을 겁니다. 아, 그런 걸 가지고 공개할 수 있는 것이죠. 그다음에 시민단체도 공개할 수 있고. 자, 이런 거 녹취까지 최근에 드러났습니다. 지방선거 뭐 이런 거 등등 앞두고, 자, 이재명의 그 정치자금, 어떻게 보면 검은 비자금, 자, 이런 것까지 관리한, 아, 이걸 잘 보여주는 물적 증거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. 자, 이재명 지사한테 보고하고 통장 관리를 맡기지. 자, 이게 굉장히 민감한 얘기인데 이런 얘기합니다. 선거자금 통장 관리를 자, 이재명 어, 지사한테 보고하고, 그러니까 자기한테 맡기란 얘기죠. 자기한테. 그 다음에 아, 우리 도지사 서, 선거 때도 이십억, 이십억 원 차입했어요 하면서 우리한테 맡겨라 뭐 이런 얘기를 하고 또 이런 얘기도 하는 게 지금 녹취에 들어가 있습니다. 앞에 쭉 얘기를 하다가 웃기지 말고 걔네한테 이럽니다. 걔네한테 약 삼백억 땡겨서 선거를 치러야 하는 거죠. 그래서 이 걔네가 누군가. 근데 앞에 그 부분이 나와 있지 않기 때문에 대장동 일당이 아닌가 싶습니다. 이재명과 쭉 같이 있었기 때문에 지금 실제로 이재명의 측근인 김용이 대장동 일당으로부터 돈을 뜯었죠. 어, 그리고 이제 그 대장동 수사하면서 이 지금 김용이나 정진상이나 뭐 이런 쪽에서 유동규하고 그 대장동 업자들에게 돈을 뜯으려고 한 이런 것들이 지금 재판받고 있는 거 아닙니까? 그래서 지금 이 김현재 이 발언도 뭐 예를 들면 뭐 대장동 업자들부터 한 삼백억, 한 삼백억 정도 뜯어오세요. 어, 뜯어, 뜯어와서 어, 선거합시다. 이런 얘기라고 보기 때문에 그래서 이게 지금 상당히 그 중요한 부분이고 물적 증거가 드러났다. 그 다음에 이제 돈을 이렇게 만지다 보면 아마 많은 돈을 만졌을 것 같은데 범죄에서 피어나기 어렵죠. 그래서 어, 김현지도 빨리 수사해야 된다고 봅니다. 지금 그 자금에 대해서 어, 불법적으로 어, 받고 운영하고 뭐 이랬을 가능성이 대단히 높기 때문에 뭐 이재명이 뭐 당연히 뭐 몸통이지만은 이 김현지도 어, 수사에서 벗어나기 없고 처벌에서 벗어나기 어렵다 그렇게 봅니다. 자, 최근엔 또 이게 드러났죠. 어, 김현지란 여자가 자, 이재명과 관련된 각종 범죄, 그 이재명의 공범들에 대해서 변호사들을 관리한, 아, 이런 사실이 드러났어요. 이 전부 김현지가 합니다. 김현지가. 요거는 이제 이화영. 자, 이 이화영이 부지사였고 이재명이 도지사였죠. 그러니까 누가 봐도 이제 공범 관계인데 어쨌든 이화영이 재판을 받고 있는데 거기에 대해서 설주완 변호사가 이제 보니까 민주당에서 보낸 걸로 돼 있죠. 최근에 드러났습니다. 민주당에서 감시용으로 보냈는데 어, 지금 이 김현지랑 통화하면서 어, 지금 이재명한테 불리한 이런 발언들을 이화영이 했다는 게 이제 어, 나왔죠, 언론에. 그러니까 바로 이들이 전화해가지고 정리를 한, 변호사를 바꾼 이런 것도 지금 이제 김현지가 한 걸로 나와 있죠.
그 다음에 김용입니다. 김용. 대장동 업자들에게서 칠억 오천, 아, 팔억만 원 정도, 팔억, 팔억 정도를 받아가지고 그게 들통이 나가지고 이제 김용이 재판을 이제 지금 대법원만 앞두고 있는데 거기에 그 변호사가 이상호 변호사인데 여기도 민주당 사람이에요. 근데 이런 자들이 변호사를 하고 있었던 겁니다. 김용 변호사도 이렇고 그 다음에 이화영 변호사도 여기도 마찬가지로 민주당 소속이었어요. 그러니까 이재명이, 이재명이 그때 대표의 대표 아닙니까? 그러니까 자기가 이제 몸통이기 때문에 쫙 다 꽂아놓은 겁니다. 이화영한테 꽂아놓고 어, 김용한테 꽂아놓고 해가지고 어, 법정에서 무슨 말을 하고 그 전에 수사, 어, 수사기구에서 무슨 말을 하는지 다 들어오게 돼 있는데 그런 부분들을 컨트롤한 아, 지금 장본인이 바로 김현지라는 겁니다. 김현지는 쪼르르 올라가서 이재명한테 보고하겠죠. 그래서 이 둘의 관계가 이게 보통 관계가 아니, 아니죠. 이게 지금 뭐 저 검은 자금까지 비자금 문제 조성하는 데까지도 김현지가 지금 관여한 걸로 돼 있기 때문에 연루가 돼 있기 때문에 그래서 이 김현지에 대해서 어 지금 국민들의 의구심은 점점 커지고 있는데 나오면 제일 좋지만 안 나온다고 하니까 오히려 이제 이런 걸 계기로 해서 이 김현지에 대한 각종 그 제보 어 여러 가지가 앞으로 본물처럼 터져나올 가능성이 큽니다. 그래서 얼마 전에 이 이기인 개혁신당의 어 이기인이 저 이 이재명 김현지 관련된 충격적인 영상 사진을 공개했는데 추가로 공개하겠다는 겁니다. 아, 지난번에 공개한 거 막 이거 외에도 두 개 정도 영상이 더 있고 사진도 충격적인 사진도 있다는 겁니다. 그래서 아, 이들에 대해서 어, 김현지에 대해서 국감, 국감 출석하라 아, 라고 했는데 아, 결국 출석을 안 하는 걸로 이렇게 돼 있으니까 그렇게 되면 결국 이제 앞으로 동상, 그 다음에 뭐 사진, 그 다음에 이 둘의 관계에 대한 그 제보 뭐 이런 것들이 제가 볼 때 아, 본물 터질 가능성이 대단히 크다고 보고요. 그래서 결국은 어, 김현지로 인해서 이재명 정권의 이 몰락, 김현지가 사실 이재명 정권의 그 트리거, 몰락의 트리거가 될 가능성이 대단히 크다. 의심이 커지고 있으나 못 나온다, 안 나간다 이런 얘기는 감출 게 많고 나가면은 이재명이 작살나니까 보통 관계가 아니기 때문에 안, 안 내보내는 거거든요. 그러면 그럴수록 어, 여러 가지 앞으로 의혹이나 제보가 또 쏟아질 가능성이 크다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. 문틀란TV 여기서 마치겠습니다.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